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또 좋은 기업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음. 음.
네, 안녕하세요. 쉽게 풀어보는 주식투자 삼십육 점 오 도씨입니다. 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오늘 주제는 오늘 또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또 좋은 기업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음. 음.
사실 이 방송 찍기 전에 전문가님이랑 잠시 얘기를 나눴는데 전문가님이 많이 오르지 않았냐.
네. <laughs> 어, 어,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가지고 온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어, 어, 음,
올랐는데 첫 번째, 왜 올랐을까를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제 그냥 개인 피셜이지만 더 갈 것 같아서.
음. 더 가요?
네, <laughs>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이유로 한번 주제를 정해봤는데 오늘 선정한 기업 어디죠?
네. 네. 심텍.
네, 심텍입니다.
네.
네, 어떤 기업인지 우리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요. 네, 어떤 기업일까요?
음. 제가 아까 질문한 거 기억 안 나요?
패키지 기판이 뭐냐? <laughs>
<laughs> 어, 패키징 기판이라는 말들이 이제 요즘에 굉장히 많이 들릴 거예요.
네.
뭐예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는 기판이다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패키징이라는 게 포장이라는 한국말로 하면 포장이잖아요.
<laughs> 네. 포장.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 말 그대로 포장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실 전자기기에 반도체가 안 들어가는 게 있을까요?
네. 전 없다고 봅니다.
어, 아, 없어요, 아예.
네.
어, 전자기기에는 반도체가 무조건 들어가요.
그러니까 전자기기죠.
근데 그렇지. 그러니까 전자기기지.
<laughs> 네.
반도체가 들어가니까.
네.
근데 이 전자기기가 옛날에는 성능이 떨어졌어요.
어, 뭐 옛날, 옛날 거니까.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스마트폰을 보더라도 그냥 전화만 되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거의 노트북처럼 모든 걸 사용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어, 게임도 해야 되고.
그럼요. 그 다음에 지금의 현재의 노트북은 진짜 거의 십 년 전의 노트북에 비하면 이거는 그냥 거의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네. 혁신 수준이죠.
에스에프 영화 수준일 거예요.
그쵸. 네.
어, 컴퓨터도 마찬가지고.
네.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성능들이 고성능화 돼가죠.
음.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는 조금씩 더 복잡해져요. 네.
아무래도 성능이 좋아져야 되니까요.
그렇지. 성능이 좋아지니까. 그러면 이것들을 어떻게 연결을 하고 모양을 갖추고 그 다음에 사이즈가 커지면 안 되니까 작게 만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를 패키징이라고 하는 거야.
음. 음. 그쵸. 음. 네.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다 해서.
일련의 과정을 패키징이라고 해서 이 패키징 기판이 그래서 왜 사람들이 자꾸 패키징 기판이라고 얘기하고 얼마 전에 삼성전기도 막 일조 원을 투자한다라고 하고 예.
네. 음. 아, 그게 패키징 기판에 투자하는 건가요?
예, 그 다음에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도 패키징 기판 사업부에 대해서 뭐 꾸준하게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 투자를 하겠다.
아.
왜 이런 얘기들이 나오느냐를 거꾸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음.
예, 왜냐면 이런 전기적인 신호들이나 이 안에 들어가는 부속품들이 굉장히 고성능화가 되니까 부피를 어떻게 줄여야 더 많은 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 포장하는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네.
어, 그래서 이거에 대한 투자는 계속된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캐파를 늘린다라고 하잖아요.
캐파, 네, 그쵸.
예, 투자를 한다는 건 이게 생산 능력을 늘린다라는 건데 왜 늘리냐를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돼.
음.
많이 필요하니까.
많이 필요하니까 늘리겠지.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까 일부러 장난을 쳤죠. 야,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아이 그래도 뭐 패키지 기판이 뭐예요? 그러니까 막 갑자기 이제 당황을 하면서. 근데 대부분 그러거든요.
<laughs> 그쵸.
그래서 이걸 조금 쉽게 이해를 하시는 게 좋다.
<laughs> 음, 네.
그래서 앞으로 뭐 이제 저희가 자율주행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테슬라에서도 그 디원이라는 이제 칩이 있는데, 이, 그쵸.
네네네. 디원, 네.
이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많은 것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포장하고 패키징 하느냐에 따라서 이거는 성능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
음, 네.
어, 그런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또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네.
그만큼 이제 전장에서 활용되는 어, 것들에서도 이 패키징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음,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안에 이제 또 세부적으로 가면 또 굉장히 많아요.
음,
<laughs> 뭐 FC 비지에이도 있고, 씨에스피도 있고, 슬립이라고 해서 에스아이피도 있고, 에이아이피도 있고.
네. <laughs> 씨에스피도 있고. 음, 어려운 용어들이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 포장하는 기술이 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laughs> 음,
어, 근데 이제 FC BGA 같은 경우에는 좀 큰 거예요.
네. 큰 거.
네, 대용량.
네.
그래서 어디에 쓰느냐?
대용량.
뭐 지피유.
지피유, 그래픽카드.
어, 어, 그래픽카드가 이제 옛날에 씨피유가 있고 했는데 이 지피유가 나오면서 사실은 씨피유의 역할도 또 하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연산도 하면서 그래픽도 처리하는 건가요?
네. 연산도 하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좋아진 거죠.
어, 어, 비지에이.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게 비지에이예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제 칩셋이라고 하는 것도 들어가고, 노트북, 티비, 그 다음에 게임 콘솔.
네. 음,
네, 그러니까 좀 큰데 복잡한 걸 해야 되는 거에 들어가는 게 에프씨 비지에이라는 패키징 기판이고, 어, 이거는 심텍은 아니에요.
어, 네네. 음, 패키징. 그러니까 이것도 심텍이 지금 하는 건가요? 이건 아닙니까?
이거는 삼성전기.
네. 전기, 네.
네, 그리고 예, FC 씨에스피라고 있어요.
에프씨, 비지에이. 씨에스피, 네.
어, 비지에이는 조금 사이즈가 큰데 이 큰 거를 스마트폰에 넣을 수 있을까요?
네. 근데 뭐 이거는 작으니까 안 되겠죠.
작으니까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씨에스피는 조금 소형화 시킨 거예요.
음,
어, 그래서 모바일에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피씨랑 서버용 디램. 최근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때문에 디램 얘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음, 네네네.
여기에 또 들어가는 겁니다.
아, 디램에 이런 에프씨, 씨에스피라는 기술이, 아, 네.
네. 씨에스피라는 패키징 기판이 들어가요. 네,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 어, 네, 이런 거에도 들어가고, 사실은 이제 에이알, 브이알까지도 확대가 저는 조금 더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올해 키워드 중에 하나가 메타버스거든요.
이어폰. 네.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씨이에스 이공이이, 네, 네, 내일부터 오 일부터니까 오늘 사 일이죠.
아, 네. 내일이죠? 오늘인가요? 어, 오일부터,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내일부터 이제 또 시작이 되는데, 여기에서 굉장히 에이알, 브이알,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건데, 여기에서 분명히 또 에프씨 씨에스피가 꼭 필요한 어, 패키징 기판이어서 심텍이 조금 더 이제 관심을 갖고 있고 받고 있고 주가도 좋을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뭐 사 분기 영업이익도 지금 예상치가 나오긴 했는데 뭐 굉장히 좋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뭐 영업이익이 한 육백십구억 정도 나왔는데, 어, 전년 동기 저희가 와이오와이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전년 동기 하면 삼백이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세 배.
세 배가 올랐고요. 근데 이제 사실은 저희가 컨센서스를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네.
컨센서스는 이제 여러 가지 전망치가 나온 평균치를 컨센서스라고 하는데, 어, 컨센서스가 오백구십육억이었거든요. 근데 그에 비해서 한 이십억 정도가 더 올라간 거니까 퍼센트로 따지면은 거의 한 오 퍼센트 정도.
음, 더 한 거네요. 네. 오 퍼센트 정도. 네.
네, 더 상회를 한 거니까 주가 흐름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어, 내년에는 영업이익이, 어, 크게 보면 한 이천억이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음, 음. 네 배 거의.
네, 아니, 이천억 전체.
전체, 아, 네네.
어, 인, 연간, 연간으로 했을 때, 그래서 연간으로 비교를 해도 올해, 작년, 올해가 이십이 년, 자꾸 헷갈려.
음, 연간. 음, <laughs> 그쵸.
일월이면 항상 이게 헷갈려.
예.
예, 이십일 년 대비해서 이십이 년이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실적이 또 늘어날 것으로 얘기, 예상을 하고 있어서 역대 최고 실적을 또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갱신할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이제 심텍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얘기했던 씨에스피에 관련된 것, 패키징 기판에 대한 것들의 수요도 굉장히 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디디알 파이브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이슈더라고요. 또 바뀐다고.
네, 디디알 맞아요.
네.
이제 디디알 포에서 기존에 이제 디디알 포를 썼는데 올해부터 이제 디디알 파이브로 바뀌기 시작을 할 거고, 디디알 식스도 또 준비를 이미 또 하고는 있어요.
네. 음, 어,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심텍이, 어, 메모리 모듈에서 또 글로벌 점유율 일 위 업체거든요.
네. 아, 일인가요?
네, 그러니까 씨에스피도 너무 좋고 올해 이제 디디알 파이브로 바뀌다 보니까 여기에서 또 매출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을 또 하고 있을 것이에요.
어, 네.
네, 그리고 이제 모바일이 작년에 저희가 얘기를 많이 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올해 또 모바일이 또 성장성이 괜찮을 거다.
음, 네.
어, 이런 얘기죠.
어, 이런 폴더블 폰도 나오고, 네.
네, 폴더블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스마트폰이 기존에 그래도 조금 정체돼 있었거든요. 성장률이. 근데 올해는 조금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본다라고 하면, 어, 씨에스피라는 이 패키징 기판이 또 모바일에 들어간다라고 했잖아요.
음, 네. 음, 좋아지겠죠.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심텍도 좋긴 하지만 외적으로 연결된 다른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 네.
아까 비지에이도 괜찮거든요. 어, 조금 이제 대형화 되다 보니까 뭐 아까 이제 컴퓨터에도 들어가고 노트북, 티비 뭐 이런 데 다 들어간다라고 했는데 올해 티비 또 많이 팔릴 거란 말이에요.
음, 네. 네. 오엘이디.
오엘이디 티비.
<laughs> 네.
그러면 여기 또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삼성전기가 사실은 어, 패키징 기판 중에서 에프씨 비지에이에선 글로벌 선두입니다.
음, 어, 일 등인가요? 어,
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수혜가 또 어느 정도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capa까지 늘린다라고 하면 사실은 엠엘씨씨가 뭐 삼성전기 이렇게 조금 고정관념이 조금 있으신데 패키징 기판 실적도 굉장히 좋고 앞으로 그래서 투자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엠엘씨씨에서 조금 손실이 나고 우리의 예상치를 조금 못 미쳤던 게 딴 데서 나올 수도 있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메꿔질 수도 있겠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삼성, 그 다음에 이 folded 줌 카메라 삼성전기가 또 가지고 있거든요.
음, 삼성이 납품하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LG이노텍, 애플하면 또 LG이노텍.
음, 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도 패키지 기판 사업부가 또 있습니다.
이건 뭐 하나요?
어, 어, 여기는 이제 뭐 에스아이피라고 해서 조금 이제 다른, 예, 근데 이제 비지에이도 진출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비지 하나요? 씨에스피 하나요? 에스아이피, 네. 어,
그래서 골고루 조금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 투자를 계속 늘리고 있어요.
어, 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또 이슈들이 나올 때마다 주가의 흐름은 또 괜찮을 거라는 거죠.
음,
어, 그 다음에 아예 이제 또 아예 근본적으로 간다라고 하면 덕산 하이메탈이라고 또 얼마 전에 주가 흐름이 좋았습니다.
음, 네. 덕산 하이메탈.
예, 예.
어, 좋았나요? <laughs> 아예 처음 들어보는 기업이라서.
어, 그쵸. 이제 덕산 하이메탈이라고 이제 제가 또 모 방송 어디에서 했나 기억이 정확히 제가 그래서 아까 예, 그래서 막 찾아봤는데 못 찾겠더라고.
네, 방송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어디서 얘기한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여기도 왜 좋냐면 패키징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포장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그 안에 이제 비지에이도 있고 씨에스피도 있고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패키징 할 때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게 solder ball이라는 게 있어요.
음, 네. 솔더볼.
네, 이게 소재예요, 소재.
네.
예, 예, 패키징을 할 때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소재.
소재, 아, 네네네. 들어가는 소재, 네.
근데 어, 덕산 하이메, 하이메탈이 이 solder ball 글로벌 이 위 업체입니다.
어, 국산화된 소재 업체네요.
예, 네, 그, 맞습니다.
반도체 소재 업체. 네.
그리고 이제 이 전체 매출 중에서 solder ball이 차지하는 게 거의 칠십칠 퍼센트.
네.
예. 그러니까 패키징에 대한 투자들도 많아지고 수요도 많아지고 뭔가가 한다라고 하면 결론은 얘네들 소재 사용량도 늘어날 거고, 그럼 매출이 늘어날 거고, 영업이익이 좋아질 거고.
어, 네. 음, 많이 써야겠죠. 음, 네.
네, 그래서 조금 관련 여러 가지 기업들도 주가 흐름이 좋을 거거든요.
음,
그래서 심텍 하나만 보지 말고, 아, 야, 그래도 아까 제가 이제 물어봤듯이 많이 올랐잖아요.
네. 네.
근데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뭐 삼성전기, LG이노텍, 그다음에 뭐 덕산하이메탈 이런 것들도 조금 관심을 돌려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 싶어서 항상 하나 물어보면 예, 얘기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여러 가지를 항상 갖고 오시죠. 네, 아, 그러니까 결국엔 좋아지는 산업에서 좀 못 오른 주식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주신 거 사실 처음 들어보는 기업도 있는데, 어, 제가 알기로 엘지이노텍이랑 심텍은 그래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좀 올랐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올랐죠.
전고점 돌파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제 그런 기업도 보고 또 아까 말씀해 주셨던 삼성전기랑 덕산하이메탈, 네, 이런 기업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음, 메탈. 네.
네, 그래서 패키징 기판이라는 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이제 성능이 좋아지고 소형화되면서 이제 꼭 필수적인 이제 기술인데, 네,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아까 말씀해 주셨던 용어들, 뭐 비지에이, 뭐 씨에스피, 뭐 등등등 있는데 다 들어간 게 다르기 때문에
음, 음. 앞으로 기술이 굉장히 필요하다. 어, 음. <laughs> 예, 뭐 에스아이피, 에이아이피 뭐 골고루 많은데, 예, 음, 예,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거 하는 기업들 지금 네 가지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한번 보면서 투자 방향, 전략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심텍으로 시작해서 다른 기업까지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던 반도체 장비주, 후공정, 뭐 전공정도 있지만 뭐 이제 아무튼 요건 또 상의해가지고 아, 네.
네, 네, 음. 그때 또 패키징이 또 나옵니다.
아무튼 꼬리에 꼬리 무는 또 이런 <laughs> 거기 때문에 나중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